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하나님 아버지, 십사만 사천 명을 실제 인원수라고 가르치는 교주들을 소멸하여 주옵소서. 임마전 십사만 사천 명은 육체 영생한다고 가르치는 신천지 교직 교사들을 멸하여 주옵소서. 신천지의 억지 성경 해석을 막아 주옵소서. 주님, 십사만 사천은 상징적인 숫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완벽히 채워진 인원수임을 신천지가 깨닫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십사만 사천은 신천지 열두 지파에 간다고 계시록을 달달 외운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옵소서. 주여, 임마전 십사만 사천은 예수님을 믿어 성령을 받은 이들이오니 신천지 안에 예수 믿었던 택한 자녀들을 모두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